빡빡 빡빡. 아, 어그로 미션 맞다. 삼 초 만에 까먹었거든요. 자, 대머리에 트위치 티셔츠 그리고 헐렁한 바지, 요거에다가 여기다가 열쇠를 들고 살아남으라고요? <laughs> 띠용. 아, 이게 살 수가 있어요? <laughs> 살 수가 있는 미션인가 이게? 자, 자네에게 시험을 하겠네. 자, 자, 이 미친 조합을 받아들이겠는가? Yes or no? 아, 받아들였어요. 레디를 칼로 박았다. 공구통 두 개에 열쇠 든 조합을, 아, 다시 방, 풀었어요. 지금 레디 풀었죠? 이거 뭔가 이상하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뭔가가 이상하고, 이제 지금, 지금 핑 튄 거 보니까 지금 눌러봤죠? 지금 프로필 사진 눌러봤죠? 프로필. 이 새끼 누구야 이거? 프로필 눌러봤죠? 지금 핑 탄, 핑 튄 거 보니까. <laughs> 네, 트위치 티셔츠는 방송인한테만 줍니다. 자, 여기서 즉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처가 나오지 않았다. 이 말은 무엇이냐? 뭐겠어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답은 하나입니다. 너스다. <laughs> 너스다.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될까? 가자. 자, 석탄 저장소고, 과연 이 주인공이 누굴까? 과연 이 이런 극악의 세팅을 레드를 박은 주인공은 일본인인 것 같네요. 너스 아니다 이거. 착한 사람이다, 착한 사람. 이거 해그다. 해그래요. 해그래요. 루인 있어? 우리는 토템 담당. 토템 여기 있었는데. 야, 찹. 일단 루인을 박살을 낸다. 톱 치워달라고. 분명히 불토템이 이것에 있을 것이오. 왜 아무도 없지?
있어야 하는데. 여기 있다. 헤헤 헤헤. 자, 좋아요. 직철을 안 들어? 넌 끝이야 임마. 좋아요. 저기 막 박달나고요. 김 짧아? 저거 키우면 돼. 마세! 뭐 여기도 안 깔아놨잖아. 뭐 또 깔아놨네. 야! 야, 야, 내가, 내가 안 부쉈어. 내가 안 부쉈고. 나 비슷한 사람이 깔았거든. 봤다, 봤다. 그래서 헤헤 헤헤. 이 열쇠 들면은 너스 하냐고요? 되게 빡센 세팅이니까. 저기 끝에요. 저 세팅 그거거든요. 녹슨 족쇄거든. 내가 덫을 발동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세팅이거든. 어, 모니터 핵인가봐요. 근데 저거 별로 안 센데. 루인만 파괴되면은 별거 아니거든요. 맵은 일단 하, 살인마한테 좋게 나왔는데 살인마 뭐하는지 모르겠네. 좋아 좋아. 깔끔하게 삼만 원 생존하고 삼만 원 갑니다. 또 가운데 발전기가 켜지면은 엄청 좋죠. 아, 이거 마우스 빨리 고쳐야 돼. 지 혼자 막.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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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바보야? 어떻게 댕겨? 아니 어떻게 댕겨 이게? 아니 그걸 잡혀? 기다려봐. 아이고. 이거 설치하고 이거부터 켜요. 이거 키는 게 더 중요하거든. 도망쳐! 민트잖아, 민트.
치료. 누구세요? 저 그리고 왔니? 갔다 갔다. 누구세요? 아! 아, 얘들아! 이런 이 얘들아!
에프니의 머리 앞에 빛나는 발전기가 있으니 마치 아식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거! 얘들아 살려줘! <laughs> 망했다 망했다. 잠깐만, 저 친구 죽으면은 발전기 두 개 하나 더 돌린 다음에 개구멍 나가면 되거든요? 내가 살아난다는 가정하에? 민트란 말, 민트란 말이야. 저거 선택해라 할걸? 야, 이거 바로 살리러 온다고? 정말 동료애가 강한 친구. 아, 너무 안... 야! 안 돼! 안 돼! 날 살리고 갔어. 허허. 치료, 치료. 아, 치료 속도도 느려진다. 돼지 퍽였구나. 미션은 이따가, 이따가. 감사합니다. 좀 뭐 터지는 소리 났어요 또. 아까 저기 돌리던 발전기 저거 켜줍시다. 그 다음에 열쇠로 나가자. 애들 데리고 나가자. 두 명, 한 명 데리고 나가면 마지막 한 명은 알아서 나갈 거거든. 이거 발동만 시켜주고. 오케이, 없어요. 안 깔아놨어 아무것도. 펑펑한다. 사피기, 사피기 어그로. 사피기 어그로. 돼지는 그냥, 그냥 좋아. 돼지는 좋아. 어, 특히 해그는 여기저기 많이 때리고 다니니까 치료 속도 늦추고 다니면 좋죠. 아, 근데 뒷목 잡힌 게 컸다. 여기 공격당할 텐데. 지금 바로 옆에 지금 저기 지나가는데도 지금 안 보이잖아. 심장 소리가 안 들리잖아. 해그 타나토 돼지폭 좋나요? 타나토는 별로 안 좋아요, 제 생각에는. 자, 하나만 돌린 다음에 저 친구 살려가지고 개구멍으로 같이 나가자. 빨리 돌려야 돼 이거. 오늘도 치킨이다니 어서오세요. 어어, 너무 너무 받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치료하고요. 살렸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근처에 있지? 아, 치료 속도. 이거 물방울 표시 뭐야? 뭐지 이거? 물방울 표시 뭐지? 뼈 부러진 게 출혈인데? 아, 출혈? 피 더 많이 나오는 거요? 이거 개돼지 퍽 꼈나? 뭐야, 나 피, 피 왜 이렇게 많이 흘려? 물방울이 그거 아니에요? 탈진 퍽? 여기 있다. 이거 다 돌렸네. 어, 사핑 누웠어요. 이거 돌리면 돼지퍽이 출혈 많아지는 거. 아, 맞네. 개구 가자 그래. 어디야, 빨리 찾아. 어디야 어디야. 개구멍 개구멍 개구멍. 어, 브랜드 파츠다. 뛰어! 안돼! 안돼 친구! 안돼 친구! 내려주고 싶다. 안돼 친구! 였던 것.
아, 오늘 시중이라도 좀 해, 개새끼들아!
어, 어, 어. 나 구했어, 구했어. 무슨 소리? 무슨 소리입니까? 이제 나만, 이제 나가, 내가 나가면은 쟤도 알아서 나갈 거거든. 쟤도 천천히 옆길로 잘 보면서. 안개가 심해서 조금만 잘 못 봐도 안 보이거든요. 삼 핑 맞았어요.
살구런! 안돼! 개잘했다. 쏙쏙쏙! 살구 우승! 와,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었네. <laughs> 보자 보자. 야, 너도 할 수 있어. 내가 뚫어놨어. 거기야. 그래 그래, 거기야 바로. 그래, 바로 거기야. 대린이야. 자일 자일 일 단계인 거 보니까. 소리 들리지? 고래! 쏙쏙쏙. 살아나갔습니다. 생존 미션 성공. <laughs> 크, 죽을 뻔했잖아. 와, 근데 무섭다. 저 민트에다가 족, 녹슨 족쇄인데 날카롭죠. 민트에다, 민트, 민트, 민트색 누더기에다가 이제 녹슨 족쇄. 그리고 이제 탁한 시약을 얘가 썼네요. 사, 살인마가 쓴 거였어. 덫을 안 보이게끔 하려고. 야, 전략적인 거 봐. 퍽은 이제 무난한 선택해라. 그리고 모니터, 루인, 그리고 악독한 도살자. 예, 질척한이 아니라 악독한으로 번역돼 있네. 바뀌었네 이거.
여기가 좋겠군. 이것은 성문 밖인데다가 아무도 없으니 죽기 전에 마음속에 맺힌 이 답답한 한을 풀고 가야지.
답답한 눈을 풀고 가야지.
살구는 우주에서 제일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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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구는 우주에서 제일 귀엽다.
이젠 죽어도 여한이 없다.
죽일 테다. 죽일 테다.